자, 이제 로그란 챕터로 들어와서 로그란 무엇인가, 로그의 정의에 대해서 제일 먼저 얘기를 해볼 건데, 요 식을 보면서 얘기를 시작할게요. 자, 2의 x제곱 봅시다. 익숙한 형태의 식이죠. 지수 형태의 식인데 그 뒤에 는 8이 붙어 있어요. 그러면서 이 식을 만족시키는 자, 실수 x에 대해 생각을 해볼게요. 이 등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 값 생각해보자면 x가 3이다라는 거 바로 생각해 줄 수 있겠죠. 자, 2를 세제곱하면 8이 나온다는 거 우리 잘 알고 있으니까요. 자, 그 다음에 요 아래쪽으로 내려갈게요. 자, 그럼 이 식을 보면서 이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 값을 생각해 보자면 x가 4라는 거 바로 대답할 수 있겠죠. 2의 4제곱은 16이란 거 우리 잘 알고 있을 테니까요. 그럼 이제 요 식을 볼게요. 2의 x제곱은 10이라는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에 대해 생각해 보자면, 자, 그 x에 대해 값을 어찌 얘기해 주면 될까요? 쉽게 대답이 안 나오죠. 자, 생각해 보자면 2의 세제곱은 8이고 2의 4제곱은 16인 거 봐가지고 일단은 요 식을 만족시키는 x의 값이 뭐 3과 4 사이 어떤 값이다라는 거는 자, 추측이 되는데 정확히 이 식을 만족시키는 x에 대해서는 값을 얘기해주기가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. 그러면 그 x값을 어찌 얘기해주면 될지 이제 로그란 기호를 통해서 이 x값을 표현해 줄 수 있는데, 자, 이쪽으로 넘어와서 로그란 기호에 대해서 이제 소개를 좀 해볼게요. A의 x제곱은 n이라는 식이 있어요. 여기서와 형태가 똑같습니다. 지금 식이. 자, 그 상황에서 이 a가 양수고 1이 아니라고 가정을 좀 할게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 n은 또 양수라고 가정을 할게요. 자, a와 n이 둘 다 양수고 특히 a는 값이 1이 아닌, 자, 그 조건이 충족되는 상황에서는 a와 n의 값에 관계없이 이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를 생각해 보잖아요. 자, 그러면 그 실수 x 오직 하나 존재합니다. 우리 곧 지수함수 파트로 들어가서 지수함수의 그래프 보면서 아, 이와 같은 조건이 충족될 때 이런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가 오직 하나 존재한다라는 걸 그래프와 함께 직관적으로 확인하는 시간도 있을 텐데, 자, 여하튼 지금은 이 조건이 충족된 상황에서 이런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 오직 하나 존재한다는 거 잘 들어봐 두면서 이제 그 오직 하나 존재하는 실수 x를, 자, 지금 이 식에서 지수 x를 어찌 표시해 줄 거냐, 기호로 이와 같이 표시해 줄 거다라고 약속을 하거든요. 로그란 기호를 통해서. 그러면서 이제 이 로그식에서도 각자 자리에 명칭이 붙습니다. 자, 지수식에서도 각자 자리에 명칭이 있었잖아요. 예를 들어 a의 x제곱이라는 식 보면서 이 식에서 a가 밑이고 x가 지수였잖아요. 자, 그런 것처럼 이렇게 로그식이 적혀 있으면 이 자리에 위치하는 수를 로그의 밑이라 하고 이 자리에 위치하는 수를 로그의 진수라 합니다.
그래서 지금처럼 로그 a의 n과 같이 식이 적혀있다. 그러면 이 로그에서 밑이 a고, 자, 지금 진수가 n인 거예요. 자, 여기 진수예요. 지수 아니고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이 기호를 통으로 뭐라고 읽냐면 a를 밑으로 하는 n의 로그라고 읽어도 되고요. 아니면은 로그 a의 n이라고 읽어도 되는데, 자, 요 표현은 좀 더 교과서적인 표현이라 보면 되고, 보통 더 흔하게는 그냥 간단하게 로그 a의 n이라고 많이들 읽는다는 거 봐두세요. 자, 이런 기호를 보고 이제 로그 a의 n과 같이 읽어주면 되겠어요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잘 봐둬야 될 게 또 뭐 있냐면, 이 식과 이 식은요, 형태는 다른데 의미는 같은 식이에요. 자, 이 관계식이 성립하는 상황에서 실수인 지수 x를 이와 같이 표기하기로 약속을 하면서 x는 로그 a의 n이라는 식이 성립할 때, 자, 우리는 a의 x제곱은 n이라는 관계가 만족되는구나 하는 걸 봐줄 수 있어야 돼요. 자, 이 식 성립하면 이 식이 성립하고, 반대로 이 식이 성립하면 이 식도 성립하는 그런 관계입니다, 둘은. 자, 그러면서 이 식에서의 밑이 이 식에서도 밑이에요. 지금 여기선 지수의 밑이, 여기선 로그의 밑이 되고 있죠. 자, 그래서 식을 형태 변형에 적더라도 밑이 그대로 밑이 되는구나라는 것도 자, 한번 눈여겨 봐두세요. 요 정도 얘기하고 나서는 다시 자, 요쪽 편으로 돌아가서 이 질문에 다시 한번 대답을 해보는데, 2의 x제곱은 10이라는 이 식을 만족시키는 x, 뭐라 답하면 될까요? 실수 범위에서 이 관계를 만족하는 x 하나 존재할 거예요. 자, 식의 형태가 여기랑 같죠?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조건들이 모두 충족되고 있어요. 2와 10은 모두 양수며 이 지수식에서 밑이 1이 아닌 2죠. 자, 그러니까 이 식을 만족하는 실수 x 오직 하나 존재할 거라고요. 그 지수 x, 자, 실수인 지수 x를 우리는 이제는 대답할 줄 알아야 돼요. 자, 로그란 기호로 공부했으니까 로그 2의 10이라고 대답하면 됩니다. 2의 x제곱은 10이라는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, 이렇게 대답하면 돼요. 그러면서 이 식하고, 자, 여기 적어놓은 식은 그냥 형태는 다른데, 자, 의미상 같은 식이라 봐주면 됩니다. 이 식 성립하면 이 식도 성립하고, 이 식이 성립하면 자, 이 식도 성립하는 그런 관계예요. 자, 그러면 이 식을 만족하는 실수 x, 그 값이 3이다라는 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런데 로그란 기호를 통해서 다시 한번 적어볼게요. 자, 어떻게 적어줄 수 있겠냐? 로그 2에 8이라고 적어줄 수 있겠어요.
2의 x제곱은 8이라는 관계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니까 자, 그 x를 이렇게 표시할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서 3이랑 얘랑 값이 같네라는 걸 생각해 줄 수 있어야 돼요. 우리가 2의 세제곱은 8이라는 건 지금까지 잘 생각해 왔잖아요. 이 식이 성립하니까 자, 그러면 이 3은, 이 지수 3은 로그 2의 8이다라는 걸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. 이 식 성립하면 이 식도 성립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이 식을 만족하는 실수 x 오직 하나 존재할 건데, 자, 그걸 또 로그를 통해서 표현해 볼게요. 어찌 표현해 주면 되겠냐. 로그 2의 16과 같이 적어줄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서 이제 2의 4제곱이 16이니까 로그 2의 16을 보고서는 그 값이 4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되고, 반대로 4를 이렇게 적을 수 있겠구나라는 것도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. 자, 둘은 그냥 같은 수예요. 그리고 나서 식 몇 개 더 적어 볼게요. 3의 x제곱은 자, 81이라는 식 봐줍시다. 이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 오직 하나 존재할 겁니다. 자, 그 x를 생각해보면 값이 4입니다. 또 3의 4제곱 81이니까. 자, 그러면서 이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도 4야? 그래서 우리는 이 4에 대해서 어떻게 또 적어줄 수 있겠냐. 로그 3의 81이라고 적어줄 수 있는 거예요. 3의 4제곱은 81이니까. 그 다음에 4의 x제곱은 256이라는 식 봐주면서 이 식을 만족시키는 실수 x도 생각해보면 4거든요. 자, 그러면 이 식 만족시킨 실수 x도 4라는 거 보면서 4를 어떻게 또 적을 수 있냐? 이렇게도 적을 수 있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같은 수를 갖다가 이 밑과 진수를 다르게 자, 다양하게 적어줄 수 있다는 것도 일단 이해할 수 있어야 되겠죠.